널 고쳐줄.
뭐야? <laughs> 뒷구슬에 죽었는데?
나이스.
뭐야, 아나한테도 딜구슬 들어가.
야, 나 못 맞추냐. 야, 뒤에, 아, 언제 돌았어.
어? 뭐야, 언제 돌았어?
아,
참 감스러운 힘이야.
짜증나네.
앞으로 와!
피해를 복구하는 중이다. 위치로 이동해.
이거 안 써도 되겠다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아, 진짜. 아, 실행 맞았다.
왜? <laughs>
몰라, 그냥 내가 맞았어.
다음 뽕검 올 거거든? 융화로 먼저 한타 열어야 돼.
내가 도와줘.
아니야, 너한테 건다 그러면.
이게 널 치유할 거다. 내 의지에
겐지카 나이스.
내가 봐. 내가 타오른다.
공 아꼈다. 개nice.
그리고 수많은 증거가 이 주장을 뒷받침하지.
와, 이거 어떻게 안 뚫렸지? 뽕검인데?
반가워.
융화 키고 저기서 윈스턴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? 자탄에 윈스턴이 호응을 못했어.
에이딩. 어떻게 막았노? 어떻게 막았노?
뽕검을 안 줬고, 그리고 뽕검 안 주고 그냥 겐지궁 샀지. 흥이 안 찼나?
널 회복시키고 있어.
아, 존나 진짜 제일 먼저 튀네 이 양아치 새끼 진짜.
누구한테 뽕 줘야 되냐, 이거? 아, 방벽전.
복구하는 중.
아, 씨. 아, 씨, 개못해. 아, 짜증나네, 갑자기.
야, 쟤네 어디가 있어?
나. 왜 이렇게 앞에 나가 있었지?
뭐야? 아, 씨. 아, 순간이동을 여기다 깔아.
이게 널 회복시킬.
<laughs> 너 어딨니? 야, 딜고서. <laughs>
뭐야, 이거. 니가 날리게 튕긴 거 아니야, 이거?
아니야, 나 힐 고수 썼어.
내게 지원이 필요하다. 도움이 필요한
리퍼 또 뒤로 오나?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. 내 의지에
뒤에 맥크리.
나 이게 없어. 수면이 없었어.
리퍼, 리퍼. 나이스. 좋았다.
복구하는 중. 남은 시간
왼쪽에 맥크리. 나 힐 좀, 나 힐 좀, 나 힐 좀, 나 힐 좀, 나 힐 줘야 돼, 힐 줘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
어, 야!
잠들어.
뒤에 더 있어.
일단 쟤 자. 자리야, 자.
이게 널 회복시킬.
이게 일어났을 거야.
시댕. 아니, 융화 썼는데, 아니, 뭐야. 소멸 썼는데 내 쪽으로 날려줬네, 리퍼를.
아, 진짜?
존나 좀, 근데 고맙다, 호그 씹새끼야. 오케이.
과학의 이름 아래에선 누구든 희생을 감수해야지.
어, 너 살아있네?
응. 호그 뽕 주고 그거 한타 막았어.
좀
야, 힐 밴 때. 뒤에, 트레.
내 의지에
아, 나이스.
<laughs> 뭐야?
최고의
힐듀오 좋았다. 뭔데 팟찌야 또. 뭐 했는데?
그러게. 뭐야, 모이라 싹고수야. <laughs> 이거 니가 막았구나. 그러니까 니 용화로 막았네, 진짜. 와. 이게 뭐야? 맥크리 뭐야? 스치풀인데?